뚜마까 마을입니다. 저희가 매주 목요일 오후에 수업을 하는 곳이에요. 오늘도 아이들이 많이 왔네요. <laughs> 백 개의 가방과 노트들을 샀습니다. 펜들과 지우개 샀습니다. 오늘 푸짐한 선물을 줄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 감사한 날입니다. 제주교구 화북성당 하늘소리 청년회 여러분 고맙습니다. 우와.
어, 괜찮다.
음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이 친구는 제주교구에서 봉사활동 청년이에요. 형아, 너 무슨 성당이야?
저 김기량.
아, 아무튼 제주교구에 <laughs> 두 달간 봉사한 청년입니다. 저희 마을 공부방 수업은 늘 책을 읽어주는 것부터 시작합니다. <laughs> 노트를, 노트를 나눠줍니다. <laughs> 어, 노트 여섯 권하고 여기 지우개 하나씩, 음, 파란색 볼펜 두 개, 그리고 빨간색 볼펜 하나, 볼펜 세 개씩, 어, 나눠줍니다. 그리고 연필 하나씩 나눠줍니다. <laughs> 이 나라는 검정색을 쓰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파란색 볼펜 두 개, 빨간색 볼펜 하나씩 나눠줄게요. <laughs> 자, 거이뽀아크로홈 색연필, 색연필도 나눠줍니다. <laughs> 애들이 오늘 진짜 기뻐하네요. 아, 정말 많은 선물을 줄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비닐에 담아서, 어, 왔다 갔다 하는 아이들에게는 오늘 가방 선물이 굉장히 큰 선물이에요. 그리고 원래 아이들이 갖고 있던 가방들도 많이 낡았어요. 의외로 가방이 없는 아이들이 많습니다. 오, <laughs> 어버사또. <laughs> 다들 너무 좋아해요. <laughs> 아끈, 아끈, 아끈. 너무 좋아한다. <laughs> 가방을 골라서 달라고 마음에 드는 거, 음, 가급적 마음에 드는 걸로 나눠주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저희 마스크 한 장씩 나눠줬는데요. 이 마스크는 프놈펜 한인천주교회에서 임원옥 신부님께서 저에게 주신 것입니다. 임원옥 신부님께서 약품도 주시고 마스크도 주셨어요. 고맙습니다. 아이들이 기뻐합니다. 그리고 저희는 비타민을 마지막으로 나눠줍니다. 곰젤리 비타민. 비타민? <laughs> 시간에 <laughs> 젤리 모양 비타민도 아이들 참 좋아하네요. <laughs> 이제 저희가 집집마다 다니면서 아이들에게 선물해 줄 거예요. <laughs>
이거를 여기 안에 담아주면 되잖아.
음.
저 띠로 마을입니다. 우리 선생님이 다 그림 열심히 공부하라고 열심히 해주셨어요. 우리가 깜빡이고 색연필을 안 나눠줘서 나눠줍니다. <laughs> 이 표현이 태영. 얘들 가려서 칠했다.
이, 이. 옳지.
저희는 색연필 하나 챙겨주고.
위, 위, 위.
<laughs>
하나 먹을래요?
보이냐 안 보여?
이 프놈펜 한인천주교회에서 주신 거야. 임원옥 신부님께서.
비 온다. 풀링 풀링.
어, 비 오기 전에 빨리 나눠.
먹어, 먹어. 맛있다.
<laughs>